안녕하세요. 겸지입니다. 오늘은 원주민의 삶에서 우리에게 배울 점을 소개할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레비스트로스의 슬픈 열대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레비스트로스에게 슬픔을 느끼게 하는 열대 지방은 우리에게 익숙한 영화 인디아나 존스가 생사의 고비를 넘기며 잃어버린 성배를 찾아 헤매던 바로 그 마술과 파충류의 세계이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종종 얼마간의 멸시나 두려움과 함께 호인이니 식인종이니 하고 부르짖는 벌거숭이 인간들입니다. 영화 속에서 또는 어린 시절의 만화 속에서 그곳은 미신과 무지 그리고 피해 굶주린 전쟁으로 가득 차 있고, 그곳의 사람들은 길 잃은 문명 세계의 인간들을 잡아가두고 불태우고 때로는 먹어치우는 무지막지한 종족들로 묘사되죠. 그러나 갖가지 매체를 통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주입되고 있는 그들의 이미지는 과연 올바르며 근거가 있을까요? 프랑스 구조주의의 아버지인 레비스트로스가 유네스코의 문화부장을 맡고 있는 동안 방글라데시아와 버마, 인도 등을 방문하고 그때까지 인류학적 현지 조사를 포괄적으로 회고 정리하여 1955년에 발표한 책이 바로 슬픈 열대입니다. 그는 여기에서 슬픈 열대를 차가운 사회라고 하였죠. 열대가 차갑다는 것은 일견 모순되어 보이지만 여기서 차가운이라는 형용사는 기후나 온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회의 작동 형태를 가리키죠. 차가운 사회는 그 움직임과 변화가 느리고 새로운 것의 등장을 거부하는 단순 재생산의 사회를 말합니다. 차가운 사회에서는 물리학자들이 말하는 엔트로피가 고정되어 최초의 상태로 유지되며 따라서 역사니 진보니 하는 개념들도 별로 의미가 없죠. 반면 그 반대의 사회, 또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생활 방식을 창출하고 사회 구성원들을 숨가쁜 생존 경쟁성으로 몰아넣는 사회, 이른바 문명사회는 뜨거운 사회가 되는 거죠. 이 사회는 증기기관처럼 급격한 에너지비의 소비와 파괴를 통해 축적적으로 발전하며 그에 따른 엄청난 혼란과 엔트로피의 증가를 수반합니다. 차가운 사회의 사람과 뜨거운 사회의 사람 가운데 어느 쪽이 더 행복할까요? 어느 사회가 더 우월한 그리고 진보된 사회일까요? 레비스트로스에 따르면 그런 질문은 의미가 없습니다. 차가운 사회와 뜨거운 사회라는 구분법을 통해 레비스트로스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른바 원시 또는 야만 사회와 문명 사회란 단지 다른 종류의 사회일 뿐이고 양자 사이에는 어떤 우열 관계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레비스트로스는 서양 사회의 잣대를 여타의 모든 세계에 그대로 적용하려는 서양인들의 태도 그 자체가 한 종족의 편견일 뿐이며 인종주의에 불과하다고 논박하죠. 레비스트로스가 슬픈열대를 몸소 탐사하면서 느끼는 감정은 절절한 슬픔과 회한이었죠. 그는 슬픈열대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들의 독특한 문화와 삶의 방식 그리고 세계관을 지니고 있으며 또 그것이 얼마나 정교하고 복합적이고 또 진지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치마랭차를 마시어 그들의 고상한 격식과 의례, 타고난 화가이자 조각들인 카두베오족의 예술적 감수성, 보로보족의 원형부락의 배치와 배열 속에 내포되어 있는 웅장한 우주관과 합리성, 아이에게 손치감을 하는 법이 없는 남비 콰라족의 모족, 그리고 그들의 타민디지 몬다지의 건강한 에로티시즘 등 레비스트로스가 제시하는 증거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그러한 고요하고 자기 완결적이고 진지한 사회적 삶이 무지한 문명인들의 침범으로 인해 어떻게 오염되고 파괴되며 갈갈이 찢겨졌는지를 생생하게 고발하죠. 원주민들의 생활세계에 대해 무지했던 선교사들과 식민정부 관리들의 폭력적 개입에 초래한 비참한 결과들을 레비스트로스는 슬픈열대의 구석구석에서 찾아내고 있습니다. 슬픈열대는 기행문으로서 문화적 풍성함 이외에도 한꺼번에 세 가지의 소득을 약속하고 있죠. 무엇보다도 그것은 기행문이라고 자연스럽고 부담없는 서술 형식 속에서 우리를 문화 인류학의 한가운데로 곧장 안내하죠. 레비스트로스의 말대로 우리는 그의 인류학적 연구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사회와는 다른 사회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또 현재 우리 사회가 지는 관습들의 정당성에 대해 비판적으로 반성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의 삶의 방식, 문화, 그리고 규범이 우리에게 올바른 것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 그것들은 단지 여러 삶의 방식, 문화, 규범들 가운데 하나임을 깨닫게 하는 과정이기도 하죠. 두 번째로 슬픈열대는 레비스트로스라는 뛰어난 학자가 겪은 학문적 성장 경로를 진솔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래 철학을 전공하던 그가 어떻게 문화 인류학을 전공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가 구조주의라 새로운 사고방식을 어떻게 착상하고 또 체계화하게 되었는지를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레비스트로스는 지질학, 정신분석학, 마르크스주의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죠. 그 속에서 레비스트로스는 감성과 이성에 있어 전자의 특성 가운데 아무것도 상실함이 없이 후자에 통합시키려고 하는 일종의 총이성론을 모색합니다.
세 번째로 구조주의라는 다소 낯설고 난해한 사고 방법을 접할 수 있는 기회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슬픈 열대에서 구조주의가 체계적으로 다뤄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구조주의라는 단어도 별로 나오지 않죠. 그럼에도 우리는 프랑스 구조주의의 창시자라고 불리는 레비스트로스의 저자답게 그 행간에서 구조주의적 사고가 숨쉬고 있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